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기방TV입니다. 오늘 7월 11일 이재명 대통령의 오늘의 이모저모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임기가 6월 4일 날 공식 시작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21대 대한민국 대통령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보수농객 조갑제 정규재 주필과 오찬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11일 보수농객 조갑제, 조갑제닷컴 대표와 정규재 전 한국경제 주필을 만나 2시간 동안 오찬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모두의 대통령이 되기 위해 국민통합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조갑제 대표는 이재명 대통령에게 명자가 적힌 종이를 전달하며 밝게 일하는 모습이 좋다고 격려했습니다. 그는 또 소설가 이병주의 글귀 태양에 바래면 역사가 되고 월광에 물들면 신화가 된다는 글귀를 인용했습니다. 조 대표는 국민의 지적 수준 향상을 위해 기초 한자 교육 강화를 제안했습니다. 정규재 전 주필은 증여나 상속 시 투자금의 세금 혜택을 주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투자 환경 개선에 원론적으로 공감했지만 구체적 세제 혜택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집중 문제를 지적하며 지방기업 환경 개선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정 전 주필은 지방자치단체 평가를 통해 잘하는 곳에 더 많은 지원을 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두 언론인은 군 입대자들을 첨단 기술 인재로 양성하자고 제안했고 이재명 대통령도 이에 공감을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 군을 스마트 강군으로 키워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이재명 대통령이 앞으로 언론인과의 접촉을 적극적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SNS를 통해서 김 총리에게 지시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11일 오전 김민석 국무총리에게 X의 트위터 계정으로 업무 지시를 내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자신의 X 계정에 경주 에이펙 관련 인프라 시설 진척 사항을 잘 챙겨주기를 바란다고 남겼습니다. 이에 김 총리는 약 6분 뒤에 에이펙 현장 점검을 위해 경주로 가는 중이라고 댓글로 응답했습니다. 김 총리는 현장 상황을 종합적으로 파악하고 계획을 세운 뒤 바로 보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날 오전 10시 경주에서 에이펙 준비 상황 점검 일정을 예정하고 있었습니다. 이 같은 SNS상의 실시간 지시와 보고는 대중의 관심을 이끌었습니다. 신선하다, 실시간 국정 구경 등 긍정적인 반응이 있는 반면 전화로 하지 왜 SNS냐는 비판적 시각도 공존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광복절 특별사면, 특사라고 그러죠. 광복절 특사 대상자 선별 작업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정부는 8.15 광복절을 앞두고 특별사면 절차에 착수했으며 법무부는 기존 사면 대상자 명단 파악을 위한 공문을 대검찰청을 통해 일선청에 전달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광복절 특별사면을 위한 기초자료 수집 차원으로 해석이 됩니다. 사면 기준 검토 후 법무부 장관이 위원장인 사면심사위원회가 개최가 됩니다. 이후 대통령 주재 국무회의에서 복권안이 심의, 의결되고 재가가 됩니다. 이번 사면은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첫 특별사면으로 대통령의 정무적 결단이 주목이 됩니다. 특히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의 사면 여부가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조 전 대표는 지난해 12월 징역 2년이 확정되어 수감 중이며 내년 말 출소 예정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5당 지도부 오찬에서 조 전 대표의 사면 요청을 받았으나 답변하지는 않았습니다. 한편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의 사면 요구와 관련해 야권에서는 진실을 폭로하겠다는 협박이라며 비판하고 있어 논란이 예상이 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발표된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평가가 63%로 긍정평가가 조사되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PK, TK 지역에서도 국민의힘에 역전했다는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지지율 하락세가 멈추지 않고 있으며 한국갤럽 조사에서도 지지율이 10%로 떨어졌습니다. 이는 국민의힘이 국민의힘이라는 당명을 사용한 이후 최저치로 보수의 위기감을 반영합니다. 대구, 경북, TK라고 하지요. 부산, 울산, 경남, 부울경이라고도 하고 PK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TK, PK, PK 등 전통 보수 지역에서도 민주당의 역전을 당했습니다. 국민의힘 내부 갈등과 쇄신 부재로 인해 보수 지지층도 등을 돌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반면 이재명 대통령의 TK, PK 지지율은 과반을 넘어선 상황입니다. 한국갤럽 조사 결과 정당 지지율은 민주당이 43, 국민의힘이 19로 24%포인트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무당층은 27로 대선 이후 최대치를 기록해 민심 이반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TK와 PK에서 국민의힘은 27% 지지율로 민주당 34, 36에 뒤처지고 있고 무당층도 대폭 증가했습니다. TK의 경우 시민 10명 중 7명이 국민의힘을 지지하지 않는 셈입니다. 수도권에서도 민주당과 국민의힘 지지율 격차는 더블 스코어 이상으로 벌어졌습니다. 연령별로도 국민의힘은 70대 이상을 제외한 전 세대에서 30%를 밑돌았고 40대 지지율은 10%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40, 50대에서 과반 이상의 압도적 지지를 받았으며 중도층 지지도도 높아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 긍정평가는 63%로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TK, PK를 포함한 대부분 지역과 세대에서 대통령 지지율은 과반 이상이었으며 가장 낮은 연령층도 47%를 기록했습니다. 긍정평가 이후로는 경제, 민생, 그 다음에 추진력, 소통, 그리고 부정평가 이후로는 과도한 복지, 외교, 재정 확대 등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자, 이재명 정부 1기 내각 인선이 완료됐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문체부 장관 후보자, 국토부 장관 후보자를 지명함으로 제1기 정부 인선이 완료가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11일 김윤덕 민주당 의원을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로, 최희영 놀유니버스 대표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했습니다. 이로써 이재명 정부 첫 내각 19개 부처 장관 후보자 인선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은 이날 브리핑에서 첫 내각 후보자가 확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김윤덕 후보자는 민주당 사무총장이자 삼선 의원으로 국토교통위원회에서 입법 및 정책 능력을 보여왔습니다. 강 비서실장은 김 후보자가 실용적 철학에 따라 부동산 투기를 억제하고 실수요자를 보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최희영 후보자는 기자 출신으로 NHN, 인터파크 트리플, 놀유니버스 등을 이끈 경력을 가졌습니다. 그는 민간 출신 전문성과 참신성을 바탕으로 K컬처 시장 300조 시대를 실현을 이끌 인물로 소개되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첫 내각은 취임 37일 만에 완성되었으며 총 8명의 현역 의원이 장관 후보자로 지명되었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와 임광현 국세청장 후보자를 포함하면 초대 내각의 현역 의원은 10명이나 됩니다. 강 비서실장은 현역 의원의 대거 입각이 내각제 요소 반영과 정부 출범 초기의 실무 효율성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인수위 없이 정부를 출범시킨 만큼 업무 호흡이 맞는 인물과의 협력이 중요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장관 후보자들에게 유능하고 충직하게 빠르게 성과를 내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관습을 탈피한 참신한 발상과 유연한 자세로 사회 전반에 혁신을 선도해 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강 비서실장은 이재명 정부가 성과로 평가받는 정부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끝! 오늘의 뉴스 끝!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더욱더 잘 사는 나라, 더욱더 행복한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오늘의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기방TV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